왜냐면 거리가 아니 <laughs> 좀 괜찮은데.
아, 먼저 치세요, 그러면. 예. 파4 80m. 일직선 라인이네. 오, good shot! 아, 확실히, 아까 그 친구가 만만했는데, 아, 도망가 버리는 바람에. 연습샷은 아예 안 하시는구나. 너무 세다, 이거. 알겠습니다. 파4. 여기가 다섯 번째 홀. 80m입니다. 거리감으로는, 느낌으로는 한 100 몇십 메타처럼 느껴지는데, 지금 여기 청라 신도시에는 비가 엄청나게 내리고 일산 신도시까지 비가 내리는데 희한하게 파주만 날씨가 화창하네요. 희한하네. 지금 준공이 아직 안 나서 준공 처리되면 바로 오픈 예정입니다. 나이스 샷! 버디 퍼트! 세 번째. 이거 갖다 붙여도 버디네요, 이거.
거리네요.
오, 좋았어. 넣으면 이글이네.
어,
이거 걸리는 건 어떻게 해 있어?
살짝 빼세요.
아니, 원래 여기 룰이.
아, 여기 하시기 나름이에요. 오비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.
아유, 이거 지금 이글이니까.
나이스!
나이스 이글! <laughs> 이글! 아, 이제 도전자 덤비세요. 나이스, 오케이. 먼저 치셔야지.